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달러를 지키기 위한 미국의 마지막 카드, 전쟁, 대만, 중국, 한반도. 네, 미국의 입장에서는 지금 달러가 위기를 겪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달러의 각국의 외환 보유율이 과거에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었는데 지금 오십 퍼센트대로 떨어져 버렸어요. 이대로 계속 가면은 달러는 기축통화의 지위를 누릴 수 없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의 입장에서는 이 달러를 지키기 위해서 그동안 무리수를 둬서 급격한 금리 인상을 전개했어요. 그래서 유엔이 계속 어, 경고를 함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굽히지 않고 달러를 지키기 위해서, 이 기축통화 패권을 지키기 위해서 무리한 금리 인상을 전개했습니다. 그 결과 이제 미국의 은행들이 파산하고 있고 이것이 다른 나라로 전이되고 있는 거예요. 한국도 이제 굉장히 큰 위기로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한국도 지금 정신 차리지 않으면은 큰일 난다. 이러한 부분들을 분명하게 예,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은 달러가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이 달러가 핵보다 더 미국에게는 중요한 무기죠. 그래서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바라봤을 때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결국에는 미국의 대리전이었다. 이러한 부분들을 알아가는 거죠. 그리고 미국의 극이기주의, 그러니까 미국은 우파도 아니고 좌파도 아니고 극이기주의자다. 예, 그래서 극이기주의 이 노선이 세계로부터 지탄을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심지어 동맹국가들 이번에 뭐 전기차, 어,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든지 또는 예, 반도체 지원법 이런 걸 통해서 동맹들도 뒤통수 치는구나 하면서 동맹들도 뒤를 이제 에, 되돌아버리는, 에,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돌아서 버리는 그러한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미국은 지금 에, 최대한의 잔머리를 써서 에, 지금 이 전쟁을 유발시키고자 하는 에, 그러한 에, 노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자유민주주의자고 그리고 에, 반공산주의자입니다. 반공주의자인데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을 지키는 게 아니라 완전히 극이기주의로 가고 있다. 이것이 아주 심각한 에, 문제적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우리가 이 살펴보게 되면은 에, 지금 에, 국제형사재판소는 푸틴의 체포영장을 발부를 했어요. 국가원수 역대 세 번째인데 푸틴을 자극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이게 이제 계속 전쟁으로 몰아가고 있는 거예요. 예, 서방이 예, 전쟁으로 몰아가고 있다. 그러니까 서방과 우크라이나는 이제 환영한다. 이게 서방의 중심 미국이 있는 거죠. 네, 그 러시아는 이제 효력 없다. 이렇게 이제 맞서고 있는 건데, 이것 또한 하나의 세계 전쟁으로 지금 계속 몰아가고 있는 거예요. 미국의 존폐가 달려있는 문제다라는 거죠. 이런 부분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분석이 되고, 유엔 안보리는 북한 인권 문제를 특별회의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조선일보에 보도가 되고 있는데, 이 또한 마찬가지로 에, 지금 에, 북한을 자극하는 거죠. 네, 북한을 자극해가지고 에, 계속해서, 그러니까 북한의 인권을 우리가 분명히 얘기를 해야 돼요. 그런데 이 시점이 지금 이것을 악용하거나 이용, 전쟁에 이용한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에, 북한 공산당에 대한 지탄은 당연한 거다. 에, 중국 공산당에 대한 지탄은 당연한 건데, 지금 이제 이 유엔이라든지 여기 나서서 이제 북한을 자극하고, 또 뿐만 아니라 그 푸틴에 대한 체포영장을 통해서 러시아를 자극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시점이 미국이 이것을 에, 자기가 대리전을 이 한반도에서 전쟁을 일으키기 위해서 또는 대만과 중국의 전쟁을 일으키기 위해서 이걸 악용한다 그러면은 이거 굉장한 우리가 노련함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좌파 우파의 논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미국이 좌파 우파의 논리가 아닙니다. 미국은 이기주의 논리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진단해야 되고, 네. 에, 지금 긴축의 청구서가 도착했다. 위기의 미국은행. 그러니까 에스브이비, 네, 이 자금의 미국채가 오십오 퍼센트 미국채 위기론이 확산되고 있다. 미국채, 에, 미국채가 떨어져 버리니까 결국에는 그 은행의 주식이 떨어지는 거예요. 에, 주식이 떨어지니까 뱅크런 현상, 돈을 다 빼버리는 거죠. 이거 한국도 뭐 많은 사람들이 이 지금 연체율로 인해서 그 은행의 주식 가치가 자꾸 떨어지고 그러면은 뱅크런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면은 한국도 이게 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리한 이기주의 속에서 결국에는 에, 죽어나가는 거예요. 제가 이거 작년부터 계속 경고를 했어요. 은행이 이자잔치하고 에, 서민들은 에, 완전히 피와 땀을 완전히 다 빼앗기고, 이거 정상적인 국가냐, 이거 굉장히 많이 비판했는데 그걸 방치했죠. 네, 대한민국 정부가 방치하고, 에, 그리고 겉으로는 뭐 비판하는 척하지만 사실상 에, 서민들은 계속 자살하고 죽어나가는 사태들이 벌어졌는데, 이것이 이제 나오는 거죠. 이게 급격한 금리 인상의 결과 에, 지금 스스로 부메랑이 돌아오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정황이니까 미국이 이제 마지막 카드는 자기들이 강달러 킹달러 이 전략이 실패로 돌아가니까 마지막 카드는 전쟁밖에 없다, 이렇게 분석할 수밖에 없죠. 네, 사십조 원 수혈에도 여전한 불안감, 이유는 미국 은행의 신뢰 바닥 때문이다. 미국 은행, 은행이 이제 국채, 미국 국채 가격이 떨어지니까 미국 은행도 신뢰가 떨어지고, 이거는 달러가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에, 퍼스트 리퍼블릭 주가도 급등락을 하고 불안감이 굉장히 심화되고 있는 거예요. 정부가 나서고 있지만 사실상 에, 실리콘밸리 은행 모기업도 파산보호 신청을 하고 있는 정황이죠. 이거 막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에, 파월이 세계 경제를 다 망친 거예요. 그 파월이라는 작자가 그 작자 뒤에는 에, 투기자본, 에, 그리고 작전 세력들, 에, 완전히 이러한 에, 자본 세력들이 움직이고 이걸 바이든이 교묘하게 자기들이 이용했던 거죠. 이러한 부분들이 결국에는 에, 이 지금 세계 시장의 불안을 가지고 오고 있고, 한국 시장은 이창용이가 다 망친 거죠. 이창용이. 그래서 이창용이, 한국은행 이창용이에 대해서 분명히 국민들이 목소리 내야 된다. 제가 계속 비판을 하니까 저한테 뭐 계속 욕 쓰고 저한테 규제, 규제를 가하고 그러다 보니까 제 채널이 지금 굉장히 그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저는. 그래서 에, 나는 뭐 내가 이창용이한테 억하심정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에, 파월한테 억하심정이 있는 게 아닙니다. 저는 자유민주주의자예요. 다만 우리 국민들이 죽어나가고 있는데 누군가는 양심의 소리를 내야 되지 않느냐. 에, 그래서 양심의 소리를 낸 건데 에, 제 채널이 아주 고의적으로 지금 에, 억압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도 이제 마음을 다 비운 상태거든요, 지금 상황은. 그렇기 때문에 에, 아주 저는 안타깝다. 나는 대한민국 국민과 에, 대한민국을 위하여 발언하는 것이지 내가 에, 뭐 누구 개인에게 무슨 억하심정이 있어서 하는 건 아니죠. 네.
네, 푸틴 만나러 가는 시진핑, 평화중재 중러 밀착. 예, 이게 이제 평화를 중재하는 척하면서 이제, 예, 중러가 밀착해가지고 지금 대비하고 있는 거예요. 전쟁을 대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네, 이슬람의 앙숙, 사우디, 이란이 화해한 거죠. 이게 사우디와 이란. 예, 그러니까 사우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 이, 이, 이들이 이제 수니파와 시아파 달라요. 그쵸? 그런데 이란 같은 경우에는 아주 그, 그, 어, 혈, 아주 혈연, 예, 그 아주 혈연을 강조하는, 예, 그러한, 에, 시아파고, 에, 이 사우디는 수니파죠. 파가 다른 거예요. 누구나 지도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고, 여기는 이제 그쪽에 혈통만, 예, 지도자가 될 수 있다라는 입장인데, 이 계속 대립을 했는데 중국이 이제 이 중간에서 화해를 하는 거예요. 이건 왜냐하면은 미국이 세계 시장 질서를 에, 다 흔들어 버리고, 미국이 이제 계속해서 에, 세계 경제 그리고 세계 에, 이 달러 패권, 사 차 산업 패권을 쥐고 자국 이기주의로 흘러가니까 결국에는 에, 다 죽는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결국에는 이란과 사우디까지도 지금 살기 위해서는 에, 화해를 하게 되는 이런 상황이 이제 벌어지고 있다. 이렇게 에, 보여지고 있는 거죠. 네, 브릭스가 거대 경제기구 될까? 그래서 이란, 사우디 등, 이란, 사우디가 이제 열두 개 국이 가입 희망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란, 사우디가 이제 브릭스에 참여한다라는 것은 이게 이제 사실상 미국의 달러 패권에 도전하는 거예요. 위안화가 들어가고 있는 거죠. 위안화. 네, 그래서 이란, 사우디, 예, 그리고 예, 브라질, 러시아, 인도, 어, 중국, 남아프리카 공화국, 예, 결국에는 이거는 이제 달러 패권에 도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달러 패권에 도전하면서 미국의 독주에 견제구를 날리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뭐 인도도 핵을 가지고 있고 중국도 핵을 가지고 있고 러시아도 핵을 가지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예, 미국이 이 달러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전쟁을 불사, 전쟁도 불사하지 않는 게 미국의 모습이에요. 왜냐면 모든 걸 다 잃기 때문에 이 달러 패권이 흔들리면 미국도 갈기갈기 찢어집니다. 네, 갈기갈기 찢어지는 상황이 벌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지금 동맹들까지도 뒤통수를 후려치면서 전개한 이 요번에 이 잘못된 행동이 이게 부메랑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미국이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예, 정통 보수주의의 역할, 자유와 인권을 외치는 그런 역할이 아니라 자국의 이기주의로 빠진 거죠. 이게 이제 트럼프 때부터 시작됐는데 이 바이든은 더 잔인하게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바이든은 세계 지도자 자격이 없어요. 그 자는 한마디로 말해서 예, 자국의 이익밖에 모르면서 세계를 강탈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고, 뭐 시진핑이나 이 지금 푸틴이나 바이든이나 다 똑같은 자들이죠. 예, 김정은이나 예, 여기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들 같은 위치에서만 안 됩니다. 그래서 한국은 홍익인간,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한다라는 이 정신을 가지고 세계를 융합하지 않으면은, 그 중도의 길을 가지 않으면은 한국은 이제 박살 나는 거예요. 경제 박살 나고 외교 박살 나고 그 다음에 전쟁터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전쟁 놀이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주 심각한 지금 정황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에, 중국이 에, 사우디와 위안화 결제, 페트로달러 에, 와해 시동. 네, 그래서 에, 중국이 이제 호주 석탄 수입 이 년 만에 재개를 하고, 이 지금 사우디 이 원유를 포함할지, 에, 이게 지금 미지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 지금 위안화로 이제 이 결제를 한다. 에, 중국이 최대 원유 수입처인 사우디의 무역대금 결제용 위안화를 풀었다. 네, 지금 이 결국에는 미국의 이 페트로달러 체제를 무너뜨리는 거죠. 네, 그래서 어, 결국에는 사우디 국영은행과 첫 위안화 어, 대출 협력을 에, 성공리에 마쳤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양국 무역 관련 자금 수요를 충족하는 데 쓰일 거다. 네, 그래서 아랍권 금융기관에 처음 실시한 위안화 대출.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 페트로달러를 무너뜨리기 위한 그런 이제 움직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중국과 사우디가 삼십구 조의 투자협정을 맺었다. 페트로 위안화 시대가 도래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국과 사우디가 이 삼십구 조의 투자협정, 이제 페트로 위안화로 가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게 이제 기축통화 독점을 향한 끊임없는 경쟁, 미중 경쟁의 지금 상황을 보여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중국, 사우디가 급속 밀착을 하고 있죠. 이게 페트로 위안화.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옛날에는 이제 금으로 바꿔준다, 금태환제를 전개를 했는데, 금태환제가 에, 미국이 이제 그 금태환제를 깨버리고 나서는 달러의 그 가치를 지켜줬던 게 원유, 이게 석유의 원유를 결제하는 페트로 달러고, 그리고 미국의 국채인데, 미국의 국가 채권이죠. 근데 지금 국채 가격이 떨어져 가지고 에스브이비 은행이 무너졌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페트로 달러까지 무너지면 달러의 가치는 끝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전쟁 위기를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흘러가면은 미국은 세계 판을 깨버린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에, 중국 대만 전쟁, 한반도 전쟁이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은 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이제 유럽을 털어먹기 위한 예, 그러한 전략이다라고 본다라면, 이제 마지막 핵심은 예, 결국에는 중국이다라는 거예요. 중국. 예, 근데 이 중국이 가만히 있질 않죠. 그리고 중국이 예, 제가 이렇게 보면서 느끼는 게 중국의 외교라든지 통찰력, 국제 전략 통찰력이 보통이 아닙니다. 지금 굉장히 천재적인 예, 능력을 발휘하고 있어요. 근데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일본도 군국주의 세력들이 완전히 천재적인 전략을 가지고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문제는 한국이에요. 한국. 한국은 완전히 지금 에, 완전히 그 아마추어, 에, 아마추어 중에 상 아마추어다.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국가 비상 대책회의가 열리지 않으면 안 된다. 국가 비상대책회의가 열려서 에, 이 우리나라의 이 정치꾼 놈들, 이놈들 쓸어버리고, 그리고 이 나라를 구하지 않으면 안 되는 지금 정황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네, 러시아가 중국 위안화 결제 급증, 네, 전쟁 전에 영 점 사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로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러시아가 중국 위안화 결제가 아주 급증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도 이제 뭐냐면은 결국에는 에, 달러 패권에 대한 도전. 그리고 이제 뭐 위안화를 어떻게든 지원해 주겠죠. 예, 이 중, 중국 입장에서는 니네 위안화 써. 예, 미국이 처음에 달러를 전 세계에 뿌렸던 것처럼 위안화를 뿌리는 거예요. 지금 전 세계. 예, 전 세계 이 위안화를 뿌려가지고 기축통화의 지위를 예, 갖고자 하는 거죠. 지금 이제 하나하나씩 예, 모든 국제 이익들이 맞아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러시아는 탈달러, 예, 탈유로가 가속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탈달러, 예, 탈유로. 예, 결국에는 세계 경제 돈이 이제 분열되고 있고, 이 중심으로 위안화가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예, 과거 백 년 데이터가 가르친다. 실질금리 마이너스일 때 금값이 올랐다. 지금 이게 이 사실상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지금 금값이 오르, 오르고 있는 거예요. 예, 저번에 강달러가 일어날 때 금값이 떨어졌죠. 이제 실질적으로 예, 이제 다 아는 거죠. 속임수라는 걸. 그러니까 예, 금값이 올라가는 거예요. 금값, 은값, 그리고 주식, 예, 이런 게 올라가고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달러는 떨어지게 되는 그러한 현상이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중국이 에, 지준율, 그러니까 이제 중국의 지급 준비율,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금리인데 이게 영 점 이오를 떨어뜨려 버렸어요. 경기 부양 총력을 하고 있어요. 이걸 보고 배워야 되는데 윤석열 정부가 지금 미국 눈치를 보고 있는 거예요. 미국 눈치. 미국 눈치 볼 필요가 없습니다. 에, 지금 이 중국이 왜 금리를 낮추고 있느냐. 미국의 꼼수를 알기 때문이죠. 근데 일본도 마찬가지죠. 금융 완화 유지 결정을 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일본과 미국은, 일본과 중국은 완전 전략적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캐나다도 금리 인상 중단 동결을 했죠. 네, 주요국 중앙은행 중 처음이다. 네, 이러한 지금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한국은 지금 정신 차려야 됩니다. 네, 디지털 전환 전략, 지폐 없는 사회와 기축통화 패권 국가. 이제 결국에는 이 디지털 화폐, 사 차 산업혁명에서 디지털 화폐, 중국이 이걸 치고 나가는 거죠. 지금 디지털 화폐 쪽으로. 네, 그래서 달러 패권이 위기를 겪고 있다. 네, 사 차 산업혁명 패권 경쟁 생존은 과학기술 인재 양성이다. 에, 지금 이 윤석열 정부는 완전히 지금 에, 그 헛발질만 하고 있어요. 지금 중요한 거는 빨리 금리, 중국하고 일본처럼 금리를 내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금리를 내리고, 에, 그리고 우리가 사 차 산업 패권을 위해서 계속 요번에 용인에 그 반도체 공장 짓는 것처럼 한국에다 지어야 된다. 한국에다. 그래서 미국의 삼성현대, 엘지, 에스케이, 미국 열한 개 반도체 공장 다 돌려가지고 한국으로 끌어와야 된다. 이게 지금 중요한 과제고 빨리 금리를 내려야 된다는 거예요. 미국 눈치를 보면 안 돼요. 네, 그래서 미국 형님, 뭐, 응? 일본 형님 할 때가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지금 북한이 에, 엔피티 핵 확산 방지 조약이죠. 여기 탈퇴 선언에 한반도 전쟁 위기가 고조되고 있다. 네, 이게 지금 이쪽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네, 이러다 한반도 전쟁 날라 한미 훈련 중단 촉구 평화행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북한, 우리가 이제 국가보안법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중국 간첩 제재법도 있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우파 진영에서 이 전쟁 연습이 아니라 전쟁 위기를 중단해라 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핵무장, 자체 핵무장으로 가야 됩니다. 이게 어떤 뭐 좌파의 선동이나 친북 세력들의 선동이 돼서는 안 되는 거고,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파 진영에서 이 얘기가 나와야 돼요. 나와서 에, 지금 중요한 것은 전쟁으로 몰고 가지 말아라. 에, 그리고 우리가 에, 자체 핵무장을 하고 자체 공급망을, 그리고 중도의 길을 걷지 못하면 윤석열은 내려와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해야 됩니다.
예, 지금 뭐 계속 미국 형님 따라가다가는 이 꼴 나는 거야, 이 꼴. 예, 이 젤렌스키 꼴 나는 겁니다. 이게 나중에 이거 젤렌스키 지금 이거 완전 재물이 된 거야, 재물이. 네, 그래서 결국에는 젤렌스키하고 우크라이나만 불쌍하게 되는 겁니다. 한국도 이런 꼴 나지 않으려면은 예, 정신 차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중국 향하는 나토, 한반도, 우크라이나 전쟁 나비효과, 이거 우리가 철저하게 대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러한 정황이고요. 예, 슬로바키아가 우크라이나의 미그, 미, 미그 이십구, 십삼 대 제공 확정, 폴란드 열두 대에 이어서 미국은 이제 뒤로 빠져 있죠. 빠져 있고, 그리고 이 지금 유럽하고 이 계속 대리전 만드는 거예요. 대리전. 예, 유럽하고 러시아 대리전 만들고 있고, 또 이제 중국하고 일본, 한국 전쟁 만들어 놓고 자기들은 또 대리전하고, 예, 그러면서 자기 나라에서의 전쟁이 아니라, 예, 이 지금 아시아에서, 예, 동북아에서의 전쟁을, 예, 획책하고 있다. 예, 그렇게밖에 볼 수 없는 거죠. 네, 미국 서방국가 시진핑의 러시아 방문에 경계의 시선을 하고 있죠. 당연히 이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일 차 방정식식으로 좌파 우파 논리로 이걸 국제정세를 보면 안 돼요. 이건 팔 차 방정식 정도로 해서 복잡한 이 논리를 보고 우리가 이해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반도체 부동산에 발목 잡혀서 한국 경제성장률 내려가죠. 지금 이제 윤석열 정부도 경제 무너지고 뭐 다 무너지고 하면은 자기들도 어쩔 수 없이 이제 전쟁으로 빠져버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국민들이 요즘에 희망이 없으니까 에라 전쟁 터져라, 이런, 이런 사고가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위험한 거죠. 네, 중국의 대만 침공, 예, 안유화 이 교수가 전쟁 원하는 국가 따로 있다. 이게 미국의 미국을 지목하는 거죠. 네, 그래서 예, 사실상 지금, 예, 미국이 달러를 지키기 위해서, 예, 미국의 마지막 카드가 전쟁인데 그 전쟁이, 예, 대만, 중국, 한반도 전쟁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 그럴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쪽으로 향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다 읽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일본 다 읽고 있고 중국도 읽고 있고 러시아도 읽고 있는 겁니다. 예, 이란도 읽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도 읽고 있어요. 지금 읽고 있는데 지금 윤석열 정부는 제가 봤을 때는 불안, 탄핵 불안과 전쟁 불안 속에서, 예, 완전히 그냥 지금 일본하고 미국에 의존하는, 예, 선택을 했다. 예, 이것이 이제 지금의 모습인데 굉장히 위험한 선택을 한 거죠. 네, 그래서 대, 이 대한민국의 운명이 아주 위태로운 정황에 있다. 이거는, 예, 국가 비상, 예, 대책회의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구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러한 정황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